가장 먼저 들러본 곳은 광주시립미술관입니다. 이곳에서 그림으로 맺어진 특별한 인연들을 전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국의 관심을 받는 핫한 전시회답게 소문을 듣고 온 사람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도대체 어떤 전시일까요?
이건희 컬렉션 그림으로 만난 인연 전시입니다. 지역의 화단을 대표하는 오지호 임직순 선생을 비롯해서 전남이 영고이신 김환기 선생, 5.18 군중 시리즈를 그리신 이응노 선생, 그리고 이중섭 선생 은지화를 포함해서 모두 30점을 기증받았습니다. 연구적 가치가 아주 높은 작품을 받게 돼서 향후에 저희 미술관들이 전시와 함께 연구를 지속적으로 해나갈 예정입니다.
이곳에서 유명 화백들의 그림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근대미술의 거장인 이중섭 화백의 은지화는 담뱃갑을 포장한 은박지에 그림을 그려 독특한 질감과 색감을 자아냅니다.
와, 그림들이 깊은 의미가 있어 보여요.
네, 전통성과 현대성을 아우르며 미술사의 새로운 지평을 연 이응노 화백. 그의 작품엔 평화를 기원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특히 5.18 민주화 운동의 군중들을 표현한 군상 시리즈는 예술을 통해 사회와 연대하는 이응노의 정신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한국의 대표적 추상화가인 김환기 화백의 작품도 감상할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이름만 들어도 쟁쟁한 유명 화백들의 작품이 기증됐다는 소식에 많은 사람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맞아요. 직접 볼 수 있다는 게 영광일 것 같아요.
맞아요. 명작들을 직접 눈으로 감상하기 위해 전시장을 찾는 사람이 정말 많았는데요.
작품을 기증하셨다고 해서 보러 왔거든요. 근데 평소에 오지호 화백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랬는데 작품을 둘러보니까 굉장히 새롭고 좋은 작품들이 많이 광주에 기증된 것 같아서 굉장히 반갑고 기뻤습니다.
전라남도 서양화단 발전에 큰 영향을 끼친 오지호 화백의 중요 작품들도 함께 전시되면서 광주 전남 지역 미술 애호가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또 한 명의 지역 화가, 바로 임직순 선생인데요. 다채로운 작품들을 한데 만나보며 색채의 마술사라는 임직순 선생의 별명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색감이 좀 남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광주 전남 지역과 미술 거장들과의 인연을 입증하며 지역 전시 문화의 새바람을 일으킨 그림으로 만난 인연 전시회는 오는 8월 15일까지 진행됩니다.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광주역사민속박물관입니다. 광주천을 통해 역사를 읽을 수 있는 독특한 전시회인데요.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푸른 물결, 맑고 깨끗했던 광주천의 물길을 표현했습니다. 물줄기를 따라 전시된 자료들과 조형물들이 전시장에 찾아온 시민들의 눈길을 끕니다.
광주천은 도시 광주 역사를 일군 토대이자 오랜 시간 광주 시민의 삶을 이어온 공간입니다. 광주천의 물을 끌어다가 광주 읍성의 이제 수로를, 해자를 만들어 사용을 했고요. 이 수로를 흐른 물이 경양공주까지 흘러서 농업용수로도 활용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랜 시간 이 도시 광주를 살찌운 역할을 했던 게 바로 광주천이었습니다.
우리에게 너무나도 친숙한 나머지 이제는 주목받지 못한 채 잊혀져 버린 광주천. 하지만 광주천은 서민들의 삶의 터전이자 광주를 키워준 어머니와 같은 공간이었습니다. 이런 광주천에 대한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우기 위해 이번 전시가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역사적인 의미를 잘 알 수 있겠네요.
네.
삶아주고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거리 가서 이제 삶아갖고 빨아갖고 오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이제 그런 생각들이 새록새록 나네요.
항상 우리 곁에 존재하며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광주천. 전시를 보니 어느새 추억 속에 빠지게 되는데요. 광주천의 변천사를 통해 광주의 어제와 오늘, 내일을 엿볼 수 있는 전시회는 오는 8월 29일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찾아간 곳은 노먼소프 특별전입니다. 시간의 발자취를 따라 걸어가 보는 또 하나의 전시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5.18의 진실을 보여주는 중요한 자료들이 최초로 공개됐다고 하는데요.
1980년 5월 당시 그 아시아 월스트리트 저널 기자였던 노만 소프가 5월 23일부터 27일까지 광주 취재 현장을 찾아와서 촬영했던 사진 자료라든가 그런 수집한 희귀 자료들을 저희들이 수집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이제 밝혀지지 않았던 희귀 자료들이 이번에 공개됨으로써 5월 26일 날 죽음의 행진 모습이라든가 그리고 5월 27일 희생자 시신 사진이라든가 그런 정확한 그 위치라든가 그런 거를 파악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사진 자료들이 갖는 의미가 상당히 더 낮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 세월의 흔적이 역력한 소품들, 노먼 소프가 5.18을 취재할 때 실제로 사용한 것들인데요. 시간을 거슬러 생생히 남아있는 물건들이 사진 자료와 함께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계엄군이 도청을 진압할 때 가장 먼저 도청 안에 들어가 현장을 기록한 외신 기자로 알려진 노먼 소프. 그의 자료에는 1980년 5월 광주의 모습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마치 어제와 같이 생생한 자료들을 통해 새로운 영상이 만들어졌는데요.
노먼 소프 기자가 35mm 필름으로 사진을 촬영한 것을 가지고 저희가 고화질 스캔을 해서 전남도청 내에서 사망하신 분들의 사진만 엮어서 저희가 스토리를 가지고 영상으로 제작해서 이번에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노먼 소프의 사진은 보는 이로 하여금 묵직한 메시지를 남깁니다. 그가 남긴 흔적들은 5.18의 역사를 바로잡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노먼 소프의 미공개 사진을 볼 수 있는 특별전은 오는 7월 31일까지 이어집니다.
Hard to replace when it's part of you, and nothing ever compares to you and me.
어느새 성큼 다가온 휴가철, 코로나19로 인해 어딜 가야 할지 참 고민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우리 지역에서 열리는 의미 있는 전시회 둘러보시면서 작품이 주는 메시지와 예술의 향기를 함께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